뭐. 어, 내 벌의 마음을 어, 뭐. 이해할수 있는. 다 갔어. 네. 성남 스포츠 크라이밍 센터 돌기 위해서 금방 주발요 대기. 대기. 이색 선생님 갔다 면서 계속 뿌리신면너 생각해서 뿌려준거야? 감사합니다. 뭐러왔어요선배님이 중반! 나올라왔어 왼쪽으로 올라가. 오케이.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오른이으로 하는 게 빨리 무서워하는 거라고 오른쪽으로 이건 아니고 대놓고 무서워 와우 중형같은 그렇지 오른쪽으로 가 괜찮아 안거워 회장님이 안 문다 그랬으니까 저기가 이제 좀 아, 물면 침 발라줄게 아, 그 침은 제가 사용하겠습니다 오 이런 거 좋아하지 성남스포츠클라이밍센터 60기 신승민 응모 완료 완료 네. 성남스포츠클라이밍센터 60기 신승민 하강 <laughs> 준비 완료 대기 대기 하강 하강 매달려 승민아 과감하게 자기를